몰랐네.
부엌문 닫아주세요. 언니 등장부터 해주면 안 돼요?
박수로 모십니다.
약간 그거 같아. 패트와 매트.
Where's Pat?
여러분 너무 오랜만이에요.
어머.
아, 우리 이거 얼마만이죠?
진짜.
그때 뭐 찍었더라?
1년 만인가?
아, 뭐 찍었지?
Long time no see.
맥주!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맥주가 마지막이 아닌가?
맥주는 너무 많이 간 거 아닌가요? 그렇죠.
아초가 너무 컸어요. <laughs> 그때 이만했는데.
이제는 이만하죠. 자, 오늘 뭘 할 거냐면 소개해 주세요. 민영.
네, 인터넷을 뒤지기 많이 해서 또 <laughs> 너무 많은 거야. 아몬드가 미쳤어.
아몬드 짱 많아.
이 K 아몬드는 이제 더 이상 아몬드가 아니야.
김맛? 떡볶이 맛.
자, 맛을 하나씩 해줄게요. 흑당 밀크티, 군옥수수 맛, 유자 맛, 딸기 아몬드, 떡볶이 맛, 허니버터 기본, 김맛, 불닭맛, 카라멜 salted, almond and pretzel,
맛있겠다.
와, 이런?
토피넛 라떼, 인절미, 별빛 팡팡, 요구르트, 복숭아, 티라미수, cookie and
요구르트 맛있.
와우.
cream.
와, 거의 배스킨라빈스 버금가는.
와, 진짜.
16개를 제가 구매했고요.
16개.
아쉽게도 민트 초코는 제가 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거의 다 구해왔다는 거.
원주씨, 뭐가 제일 먹고 싶어요?
저요? 제일 궁금한 거? 이거 궁금해요. 떡볶이 맛.
떡볶이.
떡볶.
요즘 떡볶이가 땡겼거든요? 근데 아몬드로 한번 보충을 해볼게요.
불쌍한 발레리나.
<laughs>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떡볶이 냄새는 아닌 것 같고 약간 그 감자튀김 소스
와, 떡볶이 맛 과자?
아.
그거 냄새 같아요.
맞아, 맞아.
아니면 라면 스프 냄새.
맞아, 맞아.
맞아. 스프 냄새.
진짜 라면 스프 냄새.
약간 붉은기가 도네, 그래도.
먹어볼까요?
네.
Cheers. Cheers.
근데 진짜 라면 스프 같아요.
매워!
매콤하다.
근데 라면 맛에 고추장 맛, 단맛 들어가네. <laughs> 딱 떡볶이 맛인 것 같고.
원래 떡볶이 맛이 살짝 있어.
근데 나쁘지 않은데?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
떡볶이, 정통 떡볶이라기보다 쫄볶이 요런 느낌.
아, 맞아.
그 다음 거는 뭐 먹을까요?
저는 군옥수수요.
오, 봐봐. 냄새를 맡고.
좋다.
오, smell.
Smell good.
Smell.
역시.
진짜 달달한 냄새야.
Delicious.
그리고 군옥수수라서 뭔가 이렇게 노란 알갱이가 뭐랄까?
오.
오.
말린 군옥수수 같은 알갱이가 들어있어.
근데 이것도 맛있어요.
맛있다.
저는 이거 그거 같아요. 꼬깔콘 군옥소스 맛.
아, 맥주 먹고 싶어.
콘칩도.
이거는 그냥 큰 거 사고 싶다.
진짜 맛있어.
크리스마스 때 이거 살까? 이건 제가 골랐고요. 너무 맵고 짠 것만 먹었으니까 단 가야지.
딸기 맛. 뭔가 거부감 느껴져, 일단.
딸기 맛 아몬드.
Strawberry.
근데 뭐든 딸기랑 음식이랑 섞이면 이상한 것 같아.
음식이랑 그 치킨도 예전에 무슨 어디 거였지? 멕시카나인가? 아닌가?
오, 신호등 치킨.
그 신호등 치킨.
신호등 치킨 맞아.
오, 완전 딸기 맛.
오.
벨기인데 조금 모르겠어. 맛있는 벨기인지 모르겠어.
그 딸기 맛 그 사탕?
아, 이거 이런 딸기맛 냄새 있는데.
뭔가
오, 색깔이 분홍색이야.
색깔이 근데 아, 이건 보라색이에요.
<laughs>
색깔은 블루베리야.
응.
포도씨 같기도 하고.
Try try.
어, 달아. 어.
표정들이 안 좋은데?
약 먹는 거.
불쾌. 불쾌해요.
오늘 컨셉 외국인인가요?
어, yes.
이거 그거네. 츄파춥스 사탕.
어.
근데 딸기맛 말고 딸기 우유
츄파춥스 딸기 맛. 우유.
우유 이렇게 섞인 거.
섞은 거.
그거네.
그건데?
어, 그래?
나 그거 좋아하는데.
나는 그냥 생 딸기 맛. 딸기 우유 말고.
근데 아몬드와의 조화가 그렇게 조화롭진 않은 것 같아.
어, 영 별로.
전 나쁘지 않은데요, 생각보다.
다행이다. 맛있는 맛 나와서. <laughs>
나는 처음에 입에 가루가 진하게 붙어 있어서 혀에 닿잖아. 아, 닿잖아요? <laughs> 혀에 닿잖아요. 그때부터 역겨웠어, 살짝.
음.
씹으면 괜찮은데.
다음에 내가 골라도 되나요?
아, yes. It's your turn.
나는 이거
진짜 많이 남았어요.
Potato. Oh my god, what is
뭐예요?
뭐야?
it?
별빛 팡팡?
별빛 팡팡 슈팅스타 같은 거 아닐까?
오, 맛있겠다.
아, 근데 이
근데 그러면 그냥 식감만 터지는 거 아닌가?
포장지에서부터 되게 많이 둘렀다.
응.
아몬드에 뭔가 가득
포장지를 자세히 보여줄까요?
근데 그런 거 같아.
덮여 있는.
그 아몬드에 초콜릿 두툼하게 쌓여 있는 그런 과자 뭐라 해야 되지? 그런 초콜릿들 있잖아.
와, 근데 개 적게 들었다, 이 새끼들.
봐봐. 어? 응? 누가 먹다가 만 거 아니죠?
Do you know 호레자식?
아,
네가 좋아하는 웹툰 제목 맞지? 난 잘 모르겠어. 내가 이걸 본 이유가 단지 너 하나뿐인 게.
냄새 완전 소다 맛.
8개 들었고요.
진짜 소다 냄새 엄청 난다.
소다, 소다. Try, try. 근데 우리 물 같은 것도 있어야 되지 않아요? 약간 이제 슬슬 맛이 섞이기 시작했어.
물 좀 갖다 주세요.
어, 난 좋아.
마초 간식이랑 물 좀 주세요.
두툼하게.
아!
근데 겉에는 초콜릿인가 그러면?
음. 맛있다. 이거는
아, 그리고 슈팅스타 그 입에서 반짝이는 게 정말 마음에 듭니다. 단점은 단 하나.
맛있다.
양이 개 작다.
일단
나 물 한 모금만.
어, yes.
사실 이 아몬드보다 크기도 커요, 확실히.
아, 맞아. 크긴 커.
이렇게 보면.
두 배는 되는 것 같아.
그래도 두툼하게 발려 있는 것 같아. 초콜릿이.
초콜릿 때문에. 전 요구르트 맛이요. 이거 궁금해요.
Let's get it. I'm sorry.
이상한, 누가 여기 이상한 사람, 이상한 동물이 있는데요?
I'm sorry. Yes.
아메리칸은 놀랄 때, 오, 이러고 놀라거든요.
I have inner animal. Do you know?
아, I know.
오케이.
오! 오!
냄새 별로?
아니, 오, just amazing. <laughs> Amazing.
냄새 좀 별론데?
아메리칸이긴 한데 표현이 조금 한정돼 있다는 점.
Amazing.
진짜 요거트 냄새인데. 요거트 파우더 냄새. 그냥 파우더 냄새.
Yes, yes. 근데 찐 요거트라서 오히려 맛있을 것 같기도 해. Cheers.
Try.
어?
와, 근데 요거트 맛이 굉장히 진해.
확 나.
어.
<laughs> 표정.
Real 요거트네?
저 이거 겉에 빨아먹었거든요? 절대 빨아먹지 마세요.
이게 겉에 있는 게 은근 짜면서
응, 짜.
I like it. I like it.
나쁘진 않은데요.
그냥 차라리 딸기가 나은데?
난 이게 더 나은데?
둘 다 별로.
그거 먼저 양념 빨아먹고 먹어봐요. 진짜 이상해요.
Oh, oh, don't fuck it. <laughs> Don't suck it. 빨리 마세요. Your turn.
저는 인절미 아몬드.
아.
오.
저는 베라에서도 쫀떡쫀떡 그거 좋아하기 때문에
그거 맛있었어.
쫀떡궁합.
쫀떡궁합 맛있을 것 같아요.
오! 오! 딱 알짤딱
냄새 합격?
오.
같습니다. 냄새가.
근데 얘도 조금 조금 들었네요.
언니 그 단어 잘 모르죠?
알잘딱
알짤딱.
원래 알장
알잘딱깔센.
깔센.
딱간센이죠. 딱 간센 아씨.
딱깔센.
딱 갈.
깔센.
요구르트는 요구르트 분말이 0.073%였거든? 근데 이거는 콩고물이 15%나 들어.
오.
오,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Let's get it.
15% 맞네.
근데 진짜 안에 떡 씹는 느낌 나지 않아?
이 콩고물이랑 약간 뭔가 초콜릿 식감 나는데? 인절미 괜찮은데?
맛있네요.
유자?
유자?
You know 유자? 꿀유자.
뭔가 생각보다 별로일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뭔가 내가 꽃향 들어간 것도 안 좋아하거든요.
어? 네. 카스테라 같은 냄새가 살짝 나.
그러네. 카스테라 빵 냄새. 살짝 상큼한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유자 껍데기 1%?
껍데기?
<laughs> 껍데기, you know? 껍데기?
근데 원래 껍데기가 향이 제일 잘 나.
어? 에!
아,
에!
상큼한 아몬드는 사지 마십시오.
에! 에! 어으.
거의 요구르트랑 같은 수준.
비슷해.
난 요구르트보다 더 싫어.
나도.
요구르트는 먹으라면 먹겠는데 이거는
Bad, so bad.
끝맛이 구려.
끝맛이 구려.
향이 세게 남다.
유자는 실패.
요구르트랑 유자랑 삐등삐등해.
우리 계속 단 거만 먹었잖아.
좋아, 좋아.
뭐야?
오.
달다. 불다.
좋아, 좋아.
근데 이렇게 하니까 떡볶이 맛이 되게 맛있다.
근데 떡볶이 맛이 진짜 맛있는 거였어, 엄청.
너무 빨리 먹었어.
좋아해.
오.
맛있다.
No! No! 혀에 먼저 나가.
딱 온다.
Oh my god! Don't breathe! Don't breathe.
여기 맵찔이 분들.
Just do it.
여기 둘.
야! 이거 먹고 분홍소스 먹어봐. 진짜 맛있어. 나는 맵찔인데 너무 매워요.
맵다기보단 그냥 뭔가 혀에 톡 쏘는 그냥 딱 있다가 그냥 사라지는 느낌?
맞아.
I'm sweating. 나 땀나요.
근데 매운 커리 먹는 느낌이야. 불닭 느낌이 아니라.
이 카라멜 salty 어떤가요?
나 그거 먹어보고 싶었어.
어.
근데 보니까 아몬드 and 프레첼 돼 있는데 그럼 프레첼도 같이 들어있나 보네요.
봤어.
그런 거 같아.
좋은데?
같이 먹어볼게요, 전.
저는 아몬드부터.
Let's get it. Oh, too sweet.
이게 확실히 맥주 안주 이런 건가 보다.
음.
짜, 너무.
프레첼 진짜 맛있다, 근데.
음.
아몬드는 나는 너무 짰어.
그렇죠.
What?
그렇죠.
이거 caramel and salty almond and pretzel, 프레첼만 내주세요.
We have
No power.
no power.
We are
왜 영어로?
my video people only.
Oh no!
저는 티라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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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hink it's also 호레자식. 호레자식.
그래서
I can count it. 셀 수 있어.
조금 두꺼우면 8알, 9알 이렇게 들어있는.
초콜릿인데 안에 아몬드 든 그냥
음.
어,
그거다.
맞아.
Smells good.
어허.
fantastic.
뭔가 불어가 섞였는데?
Fantastic.
냄새 좋아요.
Fantastic.
난 초콜릿을 좋아하기 때문에. Cheers.
Cheers.
음.
인절미 같아.
음.
두껍게 있어가지고.
또.
진짜 이 그림에 있는 만큼의 두께인 것 같아.
음.
약간 티라미수 느낌이 나요.
맞아.
맛있다.
And it's my turn. 난 항상
Yes, your turn.
와.
매를 먼저 맞는 편.
과일 fruit.
냄새 like old perfume.
오! 제 핸드크림 냄새 나네.
냄새는 좋아요.
불안한 게
왜냐면 저 이렇게 복숭아 냄새 좋아해서.
오!
이게 제일 낫다.
오!
복숭아 젤리 조금과 아몬드를 같이 먹는 느낌.
음.
복숭아는 괜춘. 이 두 개는 별로.
맞아.
복숭아 괜춘.
복숭아까지 허용. 나는 유행을 따라가는 사람이니까 흑당.
어.
진짜 많이 묻었다, 봐봐.
음. 밀크티 맛이 나.
응, 혼자만, 이거 혼자 들어있대.
끝에.
응, 혼자 들었어.
엄청 진하게 나.
진짜다.
밀크티 맛이 엄청 많이 나.
이것도 괜찮은데요?
음.
향도?
뭔가 밀크티가 먹고 싶게 되는 아몬드.
Not bad. 안 돼. 너무 달아서 난 두 개는 못 먹을 것 같아.
그래서 8개만 넣었다.
달긴 달아. 아,
그러면은 초콜릿을 먹었으니까 이 김맛을 한번 먹어볼까요?
아우.
김맛. 왠지 맛있을 것 같아.
김맛.
김이.
저번에 인도네시아 때 김맛 과자 먹어봤잖아.
어, 근데 그건 맛 없었어.
<laughs> 그래서 전 좀 불안해.
어, 어.
약간 이게 무슨 냄새지?
에?
약간 이렇게, 그죠?
오, 맞아. 김이라는 생각은 안 나는 것 같아.
응.
그러니까 냄새가 안 좋진 않은데 맡았을 때
김 말 안 하면 모르겠다. 어.
음.
김이라고 말 안 하면 김인지 모르겠어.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죠.
예!
김맛이야.
김이다.
음.
김이다. 맛있는데? 김이야. 그냥 먹자마자 김이다 이런 느낌?
심지어 살짝 약간의 들기름마저 느껴지는 것 같아.
기름 맛 나.
맞아. 기름 맛 나.
근데 이게 현대 기술의 발전인가?
Worst도
왜 갑자기?
갑자기요?
김맛을 완전하게 구현해내는 게?
기술로 가나요?
토피넛.
토피넛? 오. 아, 토피넛 포장지 is so lovely.
So lovely.
Lovely. So cute. Deep 토피넛 smell.
단 음료 맛 난다.
아, 우와, 근데 오히려 냄새가 흑당보다 훨씬 더 진한데?
Sweet.
그 달달함이.
이 시리즈가 다 초코가 두꺼워서 좋은 것 같아.
진짜 토피넛 진하다.
너무 맛있는데?
아몬드 같은 게 박혀있는 쿠키를 먹은 느낌?
음.
여기가 좋은 게 이렇게 초콜릿 뭉쳐있는 시리즈가 있으면 다 고만고만 비슷비슷한데 향만 조금 다른 것들이 있잖아. 근데 이거는 정직해.
맞아요, 맞아.
맛이 모든 맛이 다 엄청 진해서 그냥 눈 가리고 먹어도 무슨 맛인지 진짜 다 알 정도.
음. 눈 가리고 먹어볼까요?
눈 가리고 마지막에 하나만 맞춰볼까?
맞춰보기. 음.
아, 역시 뚱뚱이들은 배신하지 않는다.
이렇게가 똥똥이들.
쿠키 and 크림.
그건 딱 쿠키앤크림 초코겠네요.
뭘 생각하는 그 맛일 것 같아.
내 예상에 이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쿠키앤크림이라 저는 화이트를 줄 걸 알았거든요.
저도. 화이트에 검정색 박혀있는?
근데
먹어볼까요? 약간 현무암 같네요.
근데 내가 기대한 것만큼 맛있진 않아.
조금. 좀 기대가 과했다.
뭔가 기대가 많이 과했다.
뚱뚱이 중에 제일 별로인 것 같아.
뚱뚱이 중에 제일 별로야.
자, 소개해 주시죠.
우리 근본 of 근본.
이 모든 것들의 탄생을 만든
어머니.
허니버터.
허니버터 냄새가 딱 나. 냄새를 참 잘 만드는 것 같아.
근본을 먹어봅시다.
근본. It's in my mouth.
역시 무난하군요.
그냥 무난한 양념 아몬드 맛.
누가 할래? 블라인드 테스트.
나 먼저 자처하겠습니다.
자, 뭘 하냐면은 이 좀 어렵겠다. 헷갈리는 게 있어가지고.
이 시리즈는
그리고 이거 떡볶이야.
아, 이거 맞출 수 있을까?
이렇게.
가볼까?
홀딱 다 여기 있어.
입을 여세요. 무슨 맛이죠?
딸기! 아니야?
오, 어떡하지? 딸기야. <laughs>
<laughs> 맞았어.
네, 너무 이 아몬드와 딸기 맛이 그냥
딸기 냄새였어요? 음.
뚱뚱이 줘볼까?
근데 사실 이거 입에 넣으면은 다 티나긴 해요.
근데 나는 얘랑 얘랑 좀 힘들 것 같아.
그래요?
응.
그럼 이걸로 해볼까?
그런가 봐. 좋아요. 으쌰 벌써.
아.
모른다.
음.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토피넛?
맞아.
오.
근데 이게 너무 확고해, 이 브랜드가.
이게 어 그걸 잘하는 것 같아.
모든 맛이.
이렇게 맛이 엄청 많은데도 다 다르게.
맞아. 완전 탁탁탁. 민영이도 해볼래?
아, 나 그냥 뭐 하나 먹어볼래? 입에 넣어줘. 얘는 안 돼. 내가 잡고 있어.
손 떼세요.
눈 감았어?
손 떼세요.
얘는 안 돼.
아씨, 요구르트 먹여볼라 했는데.
아.
이건 바로 온다.
어!
무슨 맛이죠? 바로바로.
아! Fire! Fire chicken.
와.
어, 침 나왔어.
파이어 치킨. 원주도 해볼래요?
아니요.
가자. 각자의 best one.
베스트요? 베스트는 조금만 시간을.
Worst one. Worst부터 골라.
Worst?
내 worst는 딸기.
딸기. 왜 딸기가 제일 worst죠?
딸기가 제일 먹었을 때 역해.
음.
아, 아니다. 그건 유자였어.
나도.
유자야. 나 worst
나도 꿀유자.
Worst 유자?
다시 바꿀게. 유자.
언니는?
유자 두 표. 저는 worst는 요구르트.
그럴 것 같았어.
저는 김.
김? 의외다.
영 별로.
이것들보다 김이 별로였다고? 자네 이거 한 개씩 더 먹게.
정말 영 별로였나 보다.
<laughs> 영 별로요.
Best one.
베스트?
베스트가 힘들어.
나는 고를 수 있어. 난 토피넛.
근데 나는
토피넛 너무 맛있었어.
흑당은? 흑당 밀크티 이기나요?
이겼어. 먹는 순간.
어.
저는 그럼 베스트 이걸로 뽑겠습니다.
카라멜 맛보다 프레첼?
벌써
사실 아몬드보다 프레첼이 맛있어서 뽑은 거긴 한데.
근데 아몬드 회사를 아몬드를 곁들인 게 아닐까. <laughs>
<laughs> 근데 저는 이걸로.
나는 군옥수수.
근데 군옥수수도 진짜 맛있긴 했어요.
왜냐면 너무 쫑똥이들이 맛있는데 너무 달아서 오래는 못 먹겠는데 얘는 진짜 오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군옥수수 진짜 맛있었어.
뭐예요? 군옥수수. 저는 절미절미.
절미 절미.
저미 누가 프레첼 다 먹었냐? <laughs>
누구인가? <laughs>
원주요.
아, 귀염이. 마초는 뭐였어? 마초 가서 골라봐.
근데 저는 의외로 떡볶이도 괜찮았어요.
이거요.
응, 맞아.
어.
떡볶이가 초반인데 좀
너무
딱 좋았어.
상위권이었어.
처음이어가지고 자기 그거를 잘 못 냈어. 이렇게 좋은 맛인 줄 몰랐지. <laughs> 맛이 강해서.
재밌었네.
근데 이게 그냥 초콜릿 먹은 거보다 훨씬 달게 느껴져요.
아몬드 때문인가? 너무 극명하게.
모르겠어.
다음엔 어떤 컨텐츠로 찾아와 볼까?
어쨌든 저 하고 싶은 거 치즈케이크 C27.
이날 우리 아메리카노 필수.
<laughs> 아메리카노 한 통씩 이렇게 들어요.
아니 근데 치즈케이크인데 그게 빵으로 된 게 아니고 진짜 치즈랑 꾸덕꾸덕한 치즈케이크여서 어제 먹었는데 막 달진 않았어요.
4리터씩.
그럼 와인이 필수.
음.
다음엔 좀 돈이 좀 많으면 <laughs> 그때 한번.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또 찍을게요.
빠바.
안녕.
아, 끝났다. 근데 이걸 다 섞어 놓으려고 했는데.